밤에 온 것보다 더 많이 잡어.
그러니까.
뭐, 바닥에 숨어 있어. 또 잡고, 뭐 하고 있어요. 또 잡고, 아, 또 잡고. 그죠? 발루질로 잡는 거예요. 그냥 물이 덜 빠졌으니까 발에 걸리는 거 있으면 한번 확인해 보는 거죠. 저렇게 소라 밑에, 발 밑에 걸리면 한 번씩 확인하는 거죠. 그럼 소라 아니면 그 패각 있죠. 저거 소라잖아.
소라네.
이봐, 이봐. 소라다. 야, 소라잖아. 이봐. 이렇게 걸린다니까요. 패각에 주꾸미 아니면 소라예요. 이렇게. 돌. 이게 세 가지 중에 하나가 있지. 아니, 저것도 거기다가 판에다. 어디?
지가 나올걸?
나왔다.
<laughs> 지가 나오잖아.
나왔다. <laughs> 주꾸미. 껍데기에서.
조개 껍데기에서 나온 주꾸미.
그 껍데기에서.
주꾸미?
이거 봐봐. 그 조개.
주꾸미.
들어있죠.
<laughs> 지가 알아서 나와, 얘.
쫙 빼서.
지가 알아서 나와.
아, 빼봐.
짜자잔.
쫙 벌려보세요.
문을 여시오.
돼요?
문을 여시오.
이야!
<laughs> 이건 좀 씨알이 크다.
<laughs> 크다. 크다, 이거.
이거 다 걸려.
밑에 뭔가 또 하나 걸리긴 걸렸는데. 야, 여보! 꽃게! 헤. 대낮에 발 밑에. 난 저 소라인 줄 알았거든? 꽃게 잡았어요. 예. <laughs> 이거, 꽃게 이거 일부러 와서 잡을 때도 없더니, 야, 다리 하나 떨어졌네. 진짜 크죠?
크네, 소라.
소라야? 저 꽃게지? 야, 야, 대낮에 또 발로다 꽃게 또 한 마리 잡았어.
아, 웬 꽃게. 대단해요. 근데 거기 넣으면 안 될 텐데. 어머, 오줌 싸는 거.
야, 예, 오줌 사는 거 봐.
오줌 싸는 거.
야,
놀랬어. 어떡하지?
자, 아, 소라에 꽃이 붙었어.
응.
소라꽃. 보시죠. 소라. 아내가 발로 다 잡은 소라. 소라. 여보, 여보. 엄청 크다, 이거.
소라?
예, 진짜 대박 크다. 이봐, 발로 더듬더듬 소라. 그 밑에 조개 껍질 속에서 빠진 주꾸미. 아, 진짜 크죠? 예? 이거 한번 볼까요? 금방 저렇게 많이 잡았어요.
예. 좋아, 좋아, 좋아. 발 밑에도 제가 지금 가는 도중에도 걸렸어, 지금. 볼까요? 이거 봐요. 그죠? 어우, 엄청 커. 다 커, 다 커. 이거 봐. 엄청 크잖아, 그죠? 땅이 좋네, 여기, 그지? 여기 잡았어? 이거 봐, 이거 소라.
꽃게가 여기가 붙어있네.
이거 소라. 오케이. <laughs>
나 소라인 줄 알고 막 발로 밀었어.
야, 오늘 발로다가 두 마리 잡네. 예?
어.
예. 여기 발로 돌 아니면 소라 아니면 쭈꾸미.
쭈꾸미. 에이씨, 뭐야.
흙인가? 야, 봐, 소라. 여보, 소라.
그래?
야, 크다. 예?
커? 오,
흙이야. 야, 이봐. 크죠?
크네. 야, 여기 또 있다.
야, 또 있어. 야, 또 나야? 봐요. 여기 소라 많네.
그러니까 이게 발로질로.
낮에 보는 소라. 발로 더듬더듬해서 찾아내는 소라. 발에 툭툭 걸려요. 살살 다니면. 이봐. 봐. 봐.
와, 아, 소라.
어디? 야, 소라 잘 찾네. 잡았다. 잡았다. 야, 이봐. 쭈꾸미, 그죠? 예. 예. 조개 껍데기에. 소라?
소라.
오케이. 자, 봐, 발에 걸린 소라, 꽃게, 쭈꾸미.
크다, 이거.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아우, 꽃게가 이렇게 잘, 이봐, 음에, 예.
영상 잘 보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꽃게.
나 실물 한번 뵙고 싶었는데 정말.
그러니까,
아,
<laughs> 너무 잘 잡으셔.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우와.
꽃게도 있어요, 여기 지금.
쭈꾸미 잡았, 꽃게 잡았어요.
잡았어요?
네. 뭔가 했는데 let's go 맞네.
아.
예. 감사합니다.
실제로 뵙다니 너무 반갑네.
예. 아이, 많이 잡으셨어?
아유. 네? 많이 잡았어요. 많이 잡은 편이에요. 나 진짜 내가 깜짝 놀랄 거 보여드릴까? 이거 봐.
여보! 여보! 이건 영상에 담아야 돼.
그러니까.
영상에 담아야 되겠네.
나 정말 깜짝 놀랐어.
와, 이거 진짜. 오메.
진짜 크죠?
꽤 많이 잡으셨다.
꽃게는 3마리.
예.
<laughs> 재밌게 놀다 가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만나서 반가워요.
쭈꾸미가 많네.
네, 8마리.
어이구, 이런 게 걸려요.
우와, 우와.
야, 봐.
됐어요.
그죠?
꽃게인 거. 꽃게가 다 바닥에 숨어 있어. 또 잡고. 봐. 저도 촬영하면서 이 집게 들고 하고 있어요. 또 잡고. 아, 또 잡고. <laughs> 또 잡고, 또 잡고. 이봐, 이거 주꾸미.
아, 조금 또 있는데.
여기. 아, 두 마리 연속. 어디 있어? 그거 먼저 따고.
여기.
네, 주꾸미. 여기도.
이건 좀 클 것 같은데?
그죠?
아, 됐다. 좀 크네.
와, 크다.
약간.
오, 크다. 크다. 예?
쭈꾸미. 쭈꾸미, 쭈꾸미, 쭈꾸미.
와, 쭈꾸미, 이거 봐, 예, 이거 봐.
쭈꾸미가 낮에도 이렇게 많으니. 예.
낮에도 엄청 많아요, 주꾸미. 꽃게 밟았대. 잘해, 천천히.
그렇게 뭐 집게를
예, 예. 집게를 밀어넣네. 한 발로 다 밀어넣는 게 나아요.
다섯.
잡았다. 어, <laughs> 거기다 올려.
그래서 네 마리째.
야, 어떻게 밤에 온 것보다 더 많이 잡어?
그러니까.
뭐, 꽃게. 꽃게 좋죠. 좋습니다.
쭈꾸미 되게 많어. 쭈꾸미.
어이구야. 오늘 주꾸미 몇십 마리 잡네.
오늘 쭈꾸미 알이네.
예.
꽃게도 잡았어.
어디? <laughs> 꽃게. 이거 봐요.
발로 줄 꽃게.
야, 어떻게 꽃게, 야간에 꽃게 해루질 온 거보다 더 많이 잡았어.
그러니까.
지금 꽃게 해루질 온 거보다 더 많이 잡았어요. 예? 이거 봐. 거의 쓸만하잖아, 그죠?
어.
아, 꽃게도 여보. 꽃게. 발 밑에. 여보. 여기 같아. 여기. 자기가 발로 다 한번 해봐야지. 내 발. 여기, 오른쪽, 여기.
깨졌네, 깨졌어.
아휴. 이봐요. 다리가 다 떨어졌어.
몸부림을 쳤어.
예. 야, 꽃게 몇 마리 잡나.
야, 꽃게가 그래도 몇 마리야, 지금.
발로 꽃게 또 잡았어요. 또 잡았어요.
잡았네, 크네, 그거.
그죠? 그죠? 야, 소라, 줘봐.
소라. 그지? 그 안에 거. 야, 이 왕피조개, 왕피조개네.
묵은 것 같아. 완전 묵은 것 같아.
오, <laughs> 이거는 저 국물만 드셔야 되겠는데, 살이 엄청 뽀뽀 저기 할 것 같은데?
네네네.
여기 갔어요. 여기도.
네, 고맙습니다.
예, 여기도 여기 소라.
아, 괜찮아요. 이제 그만해, 그만해. 아,
이거 오늘 잡은 조과예요.
예, 요거 꽃게를.
꽃게 6마리. 낮에 밤에도 못 잡는 꽃게를. 오, 많이 잡았네.
와서, 자, 꽃게.
꽃게가 다 암깨.
꽃게. 예, 엄청 이거 다 발루질로 잡은 거예요.
예, 이게
40. 이렇게 찍었어요.
44마리.
주꾸미 44마리. 가만있어, 움직이지 마.
아이,
주꾸미 44마리 잡았습니다. 아, 많이 잡았죠.
오늘 대박.
아, 많이 잡았죠. 예, 감사합니다.
바다에 갈 때는 날씨를 잘 확인해야 돼요. 안내판의 준수사항은 꼭 지켜주세요. 2인 이상 함께 활동하세요. 위험한 곳은 절대 들어가면 안 돼요. 술 마시고 낚시하면 정말 위험해요. 방파제에서는 미끄러지지 않도록 안전화를 신어야 돼요. 갯벌에 빠지면 반대 방향으로 나오고 옆 사람에게 도움을 청해요. 들물 시간을 확인하고 알람을 맞춰주세요. 갯벌에 혼자 들어가면 안 돼요.